내가 세트로 샀는데. 아, 세트 다섯 개에 만 칠천육백 원. 저 이걸로 다섯 개.
이거 뭐 먹방하는 거 봐봐. 누나 씨, 안녕하세요. 누나 신현중입니다. 아, 여러분들 오늘은 시월 일일 국군의 날이잖아요, 여러분들. 국군의 날 기념으로 옛날 군대 생각나게 한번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왜 만들겠습니까? 썸네일 보, 보셨다시피 군대 약간 군대 느낌 나려고 하려고 하고 있지만 사실은 제가 지금 민간인입니다. 민간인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먹을 수 없어요. 왜냐, 저는 민간인이기 때문에. 그때 군대 군인이 아니거든요, 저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아, 여기다 먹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저는 군인이 아니기 때문에. 와씨, 나 세 번 끓였어요. 봉지에 먹으라고요? 봉지에 먹어야 된다고요? 군대 초심을 찾기 위해서. 자, 가자. 여기다 먹자. 어? 여기다 먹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옛날 초심 찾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를 통해서 초심 찾고 방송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방송이래. 어, 유튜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씨, 미쳤다. 이게 진짜다. 아, 초심 찾자. 초심 방송. 자, 가자. 자, 일단 배고프니까 한 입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약간 옛날 군대 생각난다. 군대 생각난다. 세 봉만 먹냐고요? 아, 이것도 많은 거 아닙니까? 적다고? 이게? 아, 아니지. 이거, 야, 이것만 해도 지금 나 민간인이야. 지금 군인이 아니야. 나 그때 그 현역이 아니라니까? 여러분들, 전 현역이 아니에요. 지금, 지금 민간인인데 어떻게 그렇게 무자비하게 먹습니까? 저는 소식합니다, 소식. 응?
뭔 개소리야?
그리고 운동 유튜버인데요? 어떻게 운동 유튜버가 세 봉이면 됐지. 아닙니까, 여러분들? 한숨 쉬면 어떡해. 한숨은 아니지. 한숨은 좀 아니지 않아요? 알았어, 오케이. 안 되겠다. 나 소통하고 있어. 뭐 소통하고 있어. 나 아빠 잠깐 어디 갔다 올게. 소통 좀 하고 있어요.
자, 소통 잘하고 있었어? 소통 잘하고 있었어? 시청자 안 빠졌지? 시, 시청자 안 빠졌지? 오, 시청자 늘었어. 씨. 뭐야 이거 뭐야. 잘했어. 최고. 자, 먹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시월 일일 국군의 날입니다. 어? 국군의 날 기념으로 약간 초심. 근데 제가 군대 때 진짜 패기가 좋았거든요. 와, 난 군대 때 진짜 군대를 잘 갔다고 생각해요. 가서 정신을 많이 차렸거든요. 이게 군인, 군대를 알아? 군대를 아냐고. 자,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 느낌 난다. 그 느낌 난다. 잘 먹지? 일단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그냥 먹어야죠. 여러분들, 우리나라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국방의무를 잘하고 계시는 이 많은 군인들의, 군인, 현역 군인들에게 시월 일일 좋은 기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옛날 구, 군대에서 진짜 간짬뽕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음. 음. 썸네일 보고 와, 오셨죠? 약간 그때 느낌 나게 하는데 아직 저는 이제 민간인이다 보니까 좀 적게 먹어야죠. 그때는 뭐 현역이었으니까. 현역 때랑 뭐 민간인 때랑 같습니까? 다르죠. 다른 거야. 어? 아빠 지금 민간인이야. 그리고 아빠 이제 예비군도 끝났어. <clears throat> 예비군 끝났습니다. 끝난 의미로.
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맛있겠네요. 근손실에 많은 피해.
음. 너 먹을래? 갑자기 갑자기 텐션 그 파락 만드시네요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아, 근손실? 아, 요즘 안 그래도 그, 근육이 좀 빠지는 것 같아. <laughs> 어, 어, 내가 이 먹방 시작한 뒤로, 아, 사실 진짜 좀 약간 좀 근손실이 좀 많이 온 것 같아. 좀 심각하게 온 것 같거든요. 근손실 오면 안 된다고? 아, 근손실. 아, 이거, 이거 치팅 먹방 잘못한 것 같은데, 이거. 제 컨텐츠 잘못 만든 건, 잘못 만들어가지고. 아, 근손실이 좀 심하게 오고 있는 것 같긴, 같습니다. 이 치팅 먹방을 하고 나서 피부도 안 좋아졌어. 피부도 안 좋아지고 근손실도 나고 역시 잘못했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아, 이거 이렇게 가, 이제 가려야 될. 아, 음. 라면 지금 세 봉 끓였어, 세 봉. 하복근이 약하다고요? <clears throat> 아, 그 사진의 출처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 한 입만 먹고. 음.
미녀게스트 몇 개월이신가요?
아, 몇 개, 몇 개월이냐고요? 방금 말했죠. 육 개월! <laughs> 방금 말했잖아요. 알아들으셨나요? 육 개월 했잖아요. 말도 해, 육 개월인데 벌써. 역시 넌. 오케이, 따치까지. 주작 방송이라고요? <clears throat> 아니, 방금 못 들었어요? 아까 그 후원하신 분이 몇 개월, 애기 몇 개월인가 했는데 육 개월 <laughs> 들으셨잖아요, 여러분들. 아니라고요? 방금, 방금 못 들으세요? 아, 왜 못 알아들으세요? <laughs> 방금 똑바로, 방금 했잖아. 아, 왜 못 알아들으세요? 그치? 정확하게, 정확히 말했네. <laughs> 아, 역시 잘해. 술 드셨냐고요? 아닌데요? 아, 근데 양이 적다. 아, 세 봉이, 세 봉이 별로 안 되네. 이게 간짬뽕이 좀 적게 나오나봐요. 간짬뽕이 좀 적게 나오나봐, 그지? <laughs> 아, 간짬뽕 적게 나온 거 몰랐어 이렇게 말했잖아요. <laughs> 맞죠, 맞죠, 맞죠. <clears throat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 양 적다고 흥분하지 마. 이 정도면 괜찮아. 아빠 충분히 괜찮아. 즐기고 있어. 양, 너가 흥분할 건 아니잖아. 아, 아, 아니, 너가 먹지 마. 이건 면이 아니야. 해, 빨리. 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진정시켰어, 진정시켰어. 사진의 출처를 알려드릴게요. 썸네일 사진, 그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말이 되게 많으셨어. 근데 요게 뭐냐면, 막 어떤 분이 그 베스트 댓글에 커뮤니티에 남겼는데, 이렇게 건방지게 팔꿈치도 올리고 기술 세운 거 보니까 약간 오도 일부러 계급이 높은데 잘못 찍었다 이렇게 하시는데, 그때 상황 저, 정확히 알려드릴게요. 야, 사진 하나 찍자. 예. 팔 올려. 깃 올려. 야, 경직 풀어. 경직, 경직되지 말라고. 이러고 찍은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찍은 거예요. 야, 야, 네가 짬밥이라 생각해. 짬밥이라 생각하겠습니다. 웃어. <laughs> 이러고 찍은 거예요. 썸네일을 이렇게 찍은 거예요. 아, 요즘에는 이런 거 없지. 요즘에는 뭐 밝은 병역 문화가 뭐 잘 확산돼서 아마 이런 거 없을 겁니다, 여러분들. 아, 그래, 이거 하나 먹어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과자가 여러분들 탄단지가 진짜 좋아요. 여러분들 진짜 탄단지가 미쳤습니다. 이거 진짜 지방영 불러드릴게요. 칼로리는 백이십구 칼로리, 다 먹어도 백이십구 칼로리밖에 안 됩니다. 단백질 사 점 팔, 지방 영, 당류 영, 포화지방 영, 파-, 트랜스지방 영, 콜레스테롤 영. 이거 제가 다음 대회 때 로딩용으로 한번 써보려고요. <laughs> 다음 대회 때 로딩용으로 한번 써보려고. 아, 좋았어 이거. 이거 이거 괜찮은 거. 산, 산토끼 미미의 순수한 쌀과자. 이거 피피엘 아닙니다. 참고로 피피엘 아니고요. 봐봐. <laughs> 다 먹었어 벌써. 저 하정우세요? <laughs> 하정우시냐고요? 아, 보여드리겠다. 이거 너무 웃긴다.
저거를 내가 세트로 샀는데. 아, 세트 다섯 개에 만 칠천육백 원. 저 이걸로 다섯 개.
이거 봐, 먹방하는 거 봐봐. 아, 먹방 꿈나무네요. 여러분들 잠깐만 보고 계세요. <laughs> 먹방 꿈나무를 보고 계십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은 지금 먹방 꿈.
김충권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더 드시는 거 맞죠? 냉동까지 드셔야죠. 양이 적어 보인다요.
아, 좋았어. 여기까지. 다시 초심을 찾아야 돼. 두 번 가자. 이거 불기 전에 먹어야겠다. 불기 전에 먹어야 돼. 이거 먹으면 다섯 봉. 간짬뽕입니다. 음. 따끈따끈할 때, 불기 전에. 음.